안녕하세요. yt영무룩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333 큐브 공식 3단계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3단계는 흰색 십자가를 아랫면에 두고 우자를 맞추는 공식입니다. 모든 이 네 면의 우자를 맞추는 공식입니다. 자, 먼저 이렇게, 자, 연두색이 위에 있죠. 연두색 위에 아래도 연두색, 그리고 원래 이렇게, 자, 빨간색이 일자로 돼 있죠. 근데 연두색이 아래는 빨간색이 없습니다. 센터에는. 자, 여기 위에 연두색이 있으면 센터에도 연두색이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빨강색 센터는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왼쪽으로 위, 왼쪽으로 옆, 아래 해주시면 이 블록이 색깔에 맞게 한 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위에 빨강색 블록이고요. 센터가 빨강색이죠. 그리고 이 색깔은 또 왼쪽에 있네요. 그럼 왼쪽으로 위, 옆, 아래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네, 자, 이제 오른쪽으로 돼 있죠. 이게 위에 연두색이 있고 센터에도 연두색이 있는데 주황색 센터는 오른쪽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른쪽으로 공식을 써주셔야 합니다. 위, 오른쪽으로 옆, 아래 해주시면 또 색깔에 알맞게 블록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주황색 센터가 있고 파랑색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자, 위, 오른쪽으로 옆, 아래 해주시면 네 면의 모든 우자가 맞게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333 큐브 공식 3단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